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이 장, 예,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한 목소리로 예, 하나님 앞에 봉독하겠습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오, 아침에 비가 많이 오네요. 어, 그래서 야, 또 이렇게 비 오는데도 이렇게 새벽을 깨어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갑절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제 어제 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어, 어, 마귀의 권세, 마귀를 멸하려 하셨다. 이 마귀의 세력을 멸하신다는 이야기를 했죠. 근데 또 이제 오늘 이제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두 번째 이유가 나오잖아요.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 한 자를 놓아주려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를 어떤 죽음의 세력으로부터 예수님이 또 십자가에서 해방을 시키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이제 제가 어제도 언급했지만 이 히브리서가 이 장이 중요한 것이 어제 우리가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마귀의 세력을 멸하셨죠. 오늘 두 번째로 십오 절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 한 모든 자를 놓아주셨죠. 세 번째는 또 십칠 절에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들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이 세 가지를 수학 공식처럼 구구단처럼 그냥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뭐냐? 마귀의 세력을 멸하고 죽음의 세력에서 죽음의 종노릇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 이 세 가지는 정말 우리가 구구단을 외우듯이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이 교회에 십자가가 걸려있고, 응? 밖에도 있는데 왜 교회에 십자가를 달아놨어? 이 세 가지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을 때 마귀의 세력을 멸하셨고 우리에게 죽음에서 죽음의 종노릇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려고 하셨다. 응?
이 의미를 모르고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는 우상이 된다니까요. 십자가는 장식품도 아니고 우상도 아니고 액세서리도 아니고, 응? 사고 나지 말라고, 응? 차 앞에 걸어놓은 것도 아니고, 십자가는 세 가지를 기억해라는 거예요. 아, 저 십자가에서, 응? 마귀의 세력이, 응? 멸하심을 당했지. 아, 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도 죽음의 종노릇 돼서 해방됐지. 아, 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속량하셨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이 세 가지를 떠올리지 않으면 십자가가 장식품이 되든 우상이 되든 액세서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정말 우리들이 이제 구구단을 외우듯이 정말 기독교의 최고의 진리가 됨을 깨닫고, 왜 교회는 십자가를 달아놨어? 그러면 어, 그거 세 가지 이유가 있대 하면서 우리 김포한신교회 성도님들은 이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전해 주어서 전도도 하고 그 영혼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십오 절에 들어가면 사람들은 죽기를 이제 무서워해요. 그래서 인간의 가장 큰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죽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이유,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 죽음의 두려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 인간은 왜 죽느냐고 물어봐요. 진짜 사람은 왜 죽어? 이게 죄악의 결과인 거예요. 죄악의 결과입니다. 인간이 죽는 이유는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이제 두 가지만 있죠. 죄인이 죽는데 용서받은 죄인은 다시 부활하는 거고, 용서받지 못한 죄인은 영원히 멸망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끔 물어봅니다. 목사님, 아, 나는 왜 죄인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저는 물어봐요. 당신 죽어 안 죽어? 그러면 어, 죽는데요. 당신이 죽는다는 것이, 당신이 인정하지 않든 인정하지 않든 그 죽음이라는 것이 이 성경의 진리는 당신을 죄인이라고, 응? 증명하고 있는 거야. 당신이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를 받은 죄인이 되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 끝까지 용서받지 못한 죄인이 되면 멸망할 것이다. 그걸 깨달은 사람들은 주님 앞으로 오는 거고, 깨닫지 못한 사람은 영원히 멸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새가족 환영잔치를 하는 이유도 이거 설명해 주려고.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이 뭐냐?
그러면서 우리가 기독교의 핵심을 모르고 껍데기만 붙잡고 살아가면 안 되는 것이죠. 근데 늘 말하잖아요. 이 십육 절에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은 천사들을 붙들어 주심이 아니고 이 오직 그것도 그냥 그냥도 아니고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신다고 너무 분명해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누구냐 이거죠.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천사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우리 인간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분명하게 응? 말씀해 주시는 성경 구절이 어디가 있냐 이거죠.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은 믿음의 후손들이라는 거죠. 사랑의 대상이 누구냐? 천사들이 아니다. 뭐 우리가 뭐 천사들만 부러울 필요가 없죠. 우리가 믿음의 후손, 응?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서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대상이 되었다는 것도 오늘 새벽에 최고의 감사, 최고의 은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보면 우리가 계속 이제 히브리서를 보면 알지만 형제라는 말이 히브리서 이 장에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형제라는 말이 참 왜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는 것을 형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형제는 같은 핏줄을 의미한다. 피를 나눈 사람을 형제라고. 이게, 예, 저도 형제 있어요. 동생들 두 명 있어요. 어? 어, 아버지의 피를 같은 핏줄이요. 그러니까 형제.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형제라는 것을 통해서 인간의 몸을 입었다는 것을 최고로 강하게 증명합니다. 또 하나는 이야기하잖아요. 형제라는 개념은 뭐냐? 가족이라는 개념이에요. 천사들은 종인데 하나님이 인간과 같은 형제를 입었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적인 가족이 된다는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그래서 참 히브리서 이 장에 형제라는 말이 참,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응? 사실 교회는 응? 직분이라는 말보다 형제님, 자매님이라는 말이 훨씬 좋은 말이다. 진짜 응? 이 내가 최홍규 형제, 응? 응? 황승재 형제, 이건 깎아내리는 말이 아니라 최고의 사랑의 표현이다. 우리가 제가 최희연 자매님, 이거 최고의 사랑의 표현이다. 강시록 자매님 최고의 사랑의 표현이다. 제가 최희연 자매님 불렀는데 그냥 최희연 자매님이 오, 날가 권사인데 목사님이 나를 자매라고 응? 이렇게 나를 깎아서 부르는데 이 뜻이 아니라 이 형제나 자매는 교회에서 최고의 사랑의 호칭이다. 당신은 나와 함께 예수님의 피를 나눈 영적인 가족이 됩니다.
그래서 늘 저는 막 새가족 이렇게 막 하면은 그분들을 우리 교회 새 식구가 되었으니까 그 옆에 형제 자매라고 막 부목사님들한테 붙여라고 그래요. 근데 그게 막 어색한가 봐요. 자꾸 성도로 바꿔버려. 형제가 최고의, 내가 응? 우리 김한원 형제님 이거, 이것만큼 교회에서 더 사랑의 호칭은 없다. 이 피를 나눈 거잖아요. 예수님의 보혈을 나눈 거잖아요. 그래서 가족이 되었다는 거잖아요. 이것보다 더 사랑의 표현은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계급을 좋아하고 직분을 좋아하나. 그래서 제가 나중에 그런 마음도 있다니까요. 뭐 그런 혹시 내가 나중에 하나님이 다시 개척을 해라 그래요. 은퇴하고서도 개척할 수 있으니까. 아, 응? 형제하고 자매로 부르는 그런 교회는 진짜 사랑의 공동체가 되겠다. 그래서 예, 이 히브리서에 정말 형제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받은, 예수님의 보혈을 나눈 영적인 가족이라는 최고의 사랑의 표현. 천사들은 종에 불과하지. 그래서 그 사랑의 의미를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또 이제 십칠 장에 봐보십시오. 십칠 절에 이 대제사장하고 이 죄를 용서했다는 것이 세트로 나와요. 이제 완성이 됐어요. 십자가의 의미 세 개가 이제 완성이 됐어요. 마귀를 멸하시는 거, 응? 죽음에서 자유케 하시는 거, 이제 죄를. 왜냐하면 대제사장의 개념은 죄를 속량하는 직책이에요. 이 구약에는 어, 예, 세 가지 직책이 있는 거죠. 왕으로 오신 예수님, 이건 통치하고 다스리는 거고. 구약의 왕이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고, 구약의 대제사장이 우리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 와서 죄를 속량하고, 구약의 이 선지자, 예언자, 선지자 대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말씀, 예언한 모든 말씀을 이루고 성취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삼중직이라고 그래요. 삼, 예사, 예수님은 구약의 세 가지 직책을 예수님이 다 완성을 하셨어. 구약의 왕들, 구약의 예언자, 선지자들, 구약의 대제사장들, 이 세 가지를 구약의 삼중직인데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이 삼중직을 다 완성하고 이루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왕으로서 모든 걸 이루셨다 그러면 통치한다. 나를 오늘도 통치하고 나를 다스리는 뭐 통치하시는 분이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선지자로서 다 이루셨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예언을 다 성취하고 이루셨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됐다 그러면 오늘 세트로 나온다. 우리의 죄를 다 속량하신 것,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제가 요새 교회에서 이 설교는 세 가지 특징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강조하는 설교가 있어요. 그러면 아, 저 목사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구나. 그리고 막 예언자처럼 막 저 책망하고 예언자처럼 막 죄를 지적하고 막 아, 저 목사님 선지자적인 설교를 하고 있구나. 막 잘못된 죄악을 꾸짖고 막. 근데 이 예수님의 막 용서, 죄의 속량을 강조하고 있구나. 저 목사님 대제사장적인 설교를 하고 있구나. 이게, 이게 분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요새 어떤 설교를 많이 하고 싶냐? 응? 왕으로 오신 하나님의 통치를 강조하는 설교보다는 우리의 죄를 책망하는 예언자적, 선지자적인 설교보다는 요새는 대제사장, 제사장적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설교를 많이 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그래서 딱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면, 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치를 강조하는 설교네. 어? 선지자로서 응? 우리의 죄악을 책망하는 설교를 많이 하시네. 어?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설교를 많이 하시네. 이게 좀 딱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좀 그래도 예, 어떻게 되든지 대제사장이 여기 예수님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죄의 속량을 정말 요새는 많이 하고 싶은 마음이 많죠. 근데 이제 기본은 그거예요. 성경대로 전하자. 성경에 눈 감아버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자. 이게 기본 베이스지. 그래도 이 대제사장의 이 속량하심을 주일마다 선포해서 정말 용서받지 못한 것이 아니라 용서받은 죄인이 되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마무리할게요. 이게 십팔 절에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를 능히 도우시리라. 근데 이것도 중요해요. 성경에는 시험이 세 종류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시험처럼 하나님이 테스트하는 시험이 있어. 그리고 또 인생의 트라이얼, 시련, 시련에 그냥 살면서 물질이 어렵고 몸이 아프고 인생의 시련의 시험이 있어. 근데 여기서의 시험은 뭐냐? Temptation, 유혹, 마귀의 유혹의 시험이라는 거예요. 무슨 예수님이 아브라함처럼 테스트의 시험을 받겠습니까? 예수님이 무슨 인생의 응? 시련이 닥치는 시험을 받겠습니까? 여기서는 마귀가 응? 예수님을 광야로 끌고 가고 십자가에서 막 다시 너 십자가에서 내려와 하면서 이 temptation, 예수님에게 유혹의 시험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공생애 내내 유혹의 시험을 받아요. 그래서 내 잔을 정말 응? 옮겨달라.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주님의 뜻대로. 이게 다 temptation, 유혹의 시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세 가지 시험이 있다. 테스트의 시험이 있고, 트라이얼의 시련의 시험이 있고, temptation의 유혹의 시험이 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나오는 시험은 유혹의 시험을, 유혹의 시험을 받아 고난받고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 그럴 때는 그 유혹의 시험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도우시고 건져주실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서도, 주기도문에서도 이 temptation, 정말 그래서 주기도문 기도가 중요한 거야. 우리를 정말 다만 이 유혹에서 구해달라는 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우리를 정말 유혹에서 구해달라는 이 주기도문의 기도를 매일 한 번씩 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테스트의 시험은 내가 통과해야 되고, 시련의 시험은 내가 견디고 이겨내야 돼. 그러나 이 temptation의 유혹은 오직 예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별해야 돼. 응? 아, 이거 테스트의 시험이냐? 이게 인생의 시련의 시험이냐? 아, 이거 유혹의 시험이냐? 아, 유혹의 시험은 오, 주님께서 건져주셔야 되면서 주님께 전적으로 맡겨서 주님이 도와주셔서 빠져나오고 건짐을 받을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히브리서를 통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마귀의 세력을 다 멸하셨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의 정말 종노릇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했다는 이 세 가지 사실만큼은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항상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교회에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었다는 것이 최고의 사랑의 표현이 됨을, 호칭이 됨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예수님의 피를 나눈 정말 하나님의 영적인 가족이 된 이 형제 자매라는 것을 깨닫고 교회 공동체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살면서 세 가지 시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테스트를 받는 시험, 또한 인생의 시련이 닥쳐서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는 시련의 시험, 또한 마귀의 유혹에 temptation의 유혹이 있습니다. 테스트는 믿음으로 잘 통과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시련은 끝까지 인내하며 견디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나 이 마귀의 유혹, 인생의 이 유혹만큼은 예수님이 도와주셔서 잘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